어떻게 할까요? 처음부터 할게요. 질문. 안녕하세요. 퍼스트 삼성안과 안과원장 최성호입니다. 재수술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최근 검사법과 수술이 많이 발달해서 수술 결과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면은 다양한 장비들이 있어야 되고 또 수술 테크닉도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안과 의사 몇몇 분들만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시력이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인공수정체 도수가 맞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검사 정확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장비는 정밀하기 때문에 검사 오차가 예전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열 분 중에 한 세 분 정도에서는 난시가 충분히 교정이 되지 않아서 시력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검사의 오차를 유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각막 표면이 울퉁불퉁한 불규칙 난시 때문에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요즘 백내장 수술 전 사용하는 장비들은 일억 원에 가까운 아주 고가입니다. 정밀도가 상당히 높아져서 많은 안과 선생님들이 이 장비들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장비가 측정 오차가 발생하면은 그 오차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차가 있다는 것을 미리 발견을 하려면은 경험과 또 지식이 충분해야 됩니다. 저희는 이런 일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오차를 최소화하고 정밀도를 높일 수 있는 퓨어토릭 백내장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은 어, 검은자 상태에 따라서 검사 결과에 오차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해 주는 것인데요. 이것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여기 있습니다. 우선 이 그래프에서 이제 가로축에 해당하는 것이 각막의 불규칙 난시가 증가하는 것을 나타내고요. 이제 세로축에 해당하는 것은 일억 원짜리 그 장비가 측정한 수술 후 시력 예상도, 그 다음에 실제 수술 후 한 달째 결과를 어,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불규칙 난시가 증가하면은 그 오차도 점점 점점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오차가 증가하기 시작하는 그 점이 열 명 중에 한 세 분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퓨어토릭 백내장 프로그램은 이런 오차를 검사에서부터 이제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 중에는 아주 정밀한 내비게이션 기계를 통해서 난시를 정밀하게 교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 하고 나서 남아있는 불규칙 난시에 대해서는 이 차적으로 교정을 해서 더 정밀한 시력을 얻게 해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어느, 어느 정도 나올지도 미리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훨씬 더 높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퓨어토릭 백내장 프로그램은 처음 백내장 수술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재수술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적용을 하, 하고 있습니다. 퓨어토릭 백내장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이제 검사 결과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어, 먼저 인공수정체 계산이 잘못되었다면은 인공수정체를 이제 갈아 끼우는 이제 수술을 하게 되고, 만약에 각막의 불규칙 난시가 심하다면은 이제 불규칙 난시를 줄여주는 수술을 이 차로 하게 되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위하고 아래하고 이제 색깔이 많이 다르죠. 어, 이것이 이제 각막의 불규칙 난시가 있는 것인데, 이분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잘 안 나올 것이라고 저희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이제 실제로 시력이 덜 나왔기 때문에 눈 표면을 매끄럽게 해주는 이 차 수술을 해서 오른쪽 모양처럼 아주 매끈한 각막을 얻게 되었습니다. 후낭 혼탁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가장 흔한 질환인데, 수술의 합병증이라기보다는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열 분 중에서 이제 한 두세 분 정도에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인공수정체가 들어가 있는 투명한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가 세월이 흐르면서 주름이 지거나 혼탁이 생기는 현상을 말하는 것이고요. 다른 말로 후발 백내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치료는 상당히 간단한데요. 레이저 장비로 일 분 정도 치료를 하면 아무 통증 없이 바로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고요. 또 정상적인 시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이제 더 어, 심각한 문제는 이제 인공수정체가 정상 위치에 있지 않고 옆으로 이제 탈구하는 경우인데, 주로 심한 외상을 입는다거나 눈을 아주 세게 오랫동안 비벼서 인공수정체를 지지해주는 구조가 느슨해지게 되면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가 수술했던 이제 그림인데요. 왼쪽 눈 같은 경우에는 인공수정체가 어, 빗나가서 이제 주변부 인공수정체가 드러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그 직후의 모습이 이제 오른쪽 어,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공이 약간 옆으로 빗나가 있지만 이 환자가 이제 회복을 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어, 동공 모양을 갖게 되고요. 시력도 저희 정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시력이 잘 나옵니다. 말씀드린 경우는 상당히 드물게 발생을 하거든요. 경험이 있는 안과 선생님들이 많지가 않고요. 대학병원에서도 교정을 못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냥 불편함을 감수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안과에서는 다른 안과 선생님들께서 이제 문제가 있는 환자분들을 의뢰해서 수술을 해온 경험이 한 십 년 이상 되는 의료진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를 믿고 찾아주시면은 잘 해결을 해서 잘 보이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퍼스트 삼성안과 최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my lucky day. It's my lucky day.